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추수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 묵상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어, 이런 어, 하나님께서는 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에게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하시겠다 하는 그러한 약속을 오늘 본문에서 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단을 거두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어, 씨를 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씨를 뿌리는 것과 수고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있어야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no cross, no crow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통 없이는 어, 영광의 면류관도 없다라는 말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씨를 뿌릴 때 수고해야 된다라는 사실, 이것을 창세기 삼 장부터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하나님께서 너가 땀을 흘려야 땅의 소출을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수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수고. 여러분, 우리가 어제 씨 뿌리는 것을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씨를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뿌려야 될 씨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씨입니다. 그럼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는 고통스럽게 일을 합니다. 밤에 잠을 온전히 자지 못하고요. 그 자녀 때문에 수고하고 애쓰며 살아갑니다. 이런 그렇지만 이 자녀들이 나중에 여러분 우리에게 기쁨으로 거두게 되는 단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재정적인 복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 허리띠를 졸라매고 저축하고 미래를 위해서 저축을 합니다. 이런 이것이 씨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공부를 합니다. 우리가 좋은 인간관계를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이러한 모든 미래를 위해서 하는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이고 우리의 에너지를 들여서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씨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미래가 없이 사는 사람들, 그냥 하루하루 사는 사람들, 그 자체가 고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미래를 대비하며 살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예수님은 미래를, 자신의 미래를 불의한 방법으로라도 준비하는 그러한 불의한 청지기 보고 그를 칭찬합니다. 지혜로운 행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미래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라, 눈물을 흘리면서 수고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땀을 흘리며 그 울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애통하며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내 삶을 위한다면 여러분 운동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땀 흘려 미래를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 지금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시기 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수치와 십자가의 고통과 그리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런, 이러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러한 고통 없이 하나님 우편 보좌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의 미래를 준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미래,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우리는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땀을 흘리며 눈물을 흘리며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에 일을 해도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일을 합니다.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고 사람들을 돕는 데는 씁니다. 여러분, 이건 결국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 먼저입니다. 하나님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농부가 이 논농사 쌀, 쌀을 농사 짓기 위해서 여든여덟 번을 논에 가봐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쌀 미자 한문을 보면 팔십팔이라는 숫자가 여러분 쌀 미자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그들이 고생하지 않았다면 예루살렘에 돌아와 사는 것이 여러분 꿈 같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여러분 이러한 땀과 눈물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로 우리의 미래를 여러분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기도도 여러분 반드시 헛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믿음으로 하는 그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는다. 여러분, 왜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씨를 뿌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야고보서에 보면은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럼 우리가 왜 기도 응답이 없을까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너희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얻지 못한다. 씨를 뿌리지 않았기 때문에 거두지 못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가 수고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혼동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내가 수고하지 않아도 얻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심지 않아도 먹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과나무를 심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심었기 때문에 거기서 열매를 내가 따먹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도로 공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수고해서 이 호주 정부가 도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내가 그 도로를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짓지 않은 집에서, 내가 파지 않은 우물에서 물을 마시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하고 내가 수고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한 것입니다. 그럼 평상시적인 것은 뭘까요? 내가 수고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얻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 한계에 부딪힌 것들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지난 주일날 오후에 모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일 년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여러분 우리가 받은 그 은혜들을 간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그 간증들을 들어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과 나와 사이에 막혀있던 것들이 풀어지는 그러한 은혜들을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은혜로 산다고 해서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을 하지 않는 것, 여러분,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하지 않아도 해주는, 대신해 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그런 것들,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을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적인 우리의 일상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와 우리의, 우리가 해야 되는 수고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수고로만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여러분, 이해되지 않지만 지내놓고 보면은 모든 퍼즐 맞추어서 그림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수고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수고, 씨를 뿌리는 수고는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어쩌다 경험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씨를 뿌리고 그걸 위해서 수고하고 가꾸고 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해야 되는 몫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고한 만큼 기쁨도 큰 것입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수고하며 씨를 뿌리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라. 울며 씨를 뿌리라. 여러분, 우리의 미래를 준비할, 우리의 영원한 미래 천국을 위해서 여러분 준비할 때 눈물을 흘리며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스럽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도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을 하지 않고 참는 것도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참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미래 천국을 위해서 여러분 참아야 됩니다. 천국을 위해서 절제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울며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가 선을 행할 때 이러한 고통스러운 수고로운 씨 뿌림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늘 넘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씨를 뿌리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대충 씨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울며 눈물로 씨를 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수고가 하나님 더 의미 있는 수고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어 돌아오리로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하며 씨를 뿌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까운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의 먼 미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도 하나님 우리가 씨를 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제 오늘부터 학교 또 시작하는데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텀도, 네 번째 텀도 잘 하나님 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멀리 있는 아들 한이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좋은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하시고 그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늘 기쁨과 소망 가운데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였사오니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어, 호주로 돌아오게 될 줄을 아오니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위에서 기도하는 아버지 이 기도가 하나님 눈물로 뿌리는 씨앗이 되게 하시고 울며 뿌리는 씨앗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가 어, 시월 달에 집중적으로 하는 기도, 아버지 십일월 단기 선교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가 아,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교회 레노베이션 하고자 하는 모든 재정적인 문제, 아버지 모든 과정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가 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님 종은 설교를 하지만 성령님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성도들의 삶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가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전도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성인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로고스 신학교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우리 형제회 여전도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형제의 쿠퍼의 아버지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위해서 지경이 넓어지도록, 또 믿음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전도회 교회 안에서 크고 작은 많은 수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또 일하는 우리 엄마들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시라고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믿음의 어머니들, 자녀들을 위하여 믿음으로 기도하는 어머니들이 될 수 있도록 이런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지금 임신한 두 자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서안나 자매 또 조민서 자매 또 임신 중에 있는데 어려움 없도록 또 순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 renovation과 십일월 말 있을 우리 단기 선교, 필리핀 단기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되지 않은 것을 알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여전도의 형제를 기억하여 주시고 여전도의 형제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일하는 임원들에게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여전도의 아버지 소그룹을 기억하여 주시고 형제의 소그룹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리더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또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지를 아오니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는 그러한 복된 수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